장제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부산 사상 출신 장제원 의원입니다. 첫 번째 질의하기 정말 힘듭니다. 박범계 후보자님, 지명 축하드립니다.
네.
청문 기간 중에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의혹들, 뭐 보니까 열 가지가 좀 넘더라고요. 이거 보시면서 억울하셨습니까? 아니면 국민들께 좀 죄송하셨습니까?
음, 뭐 질문을 해 주시죠. 뭐 질,
아니, 어떤 감정을 느꼈었어요? 억울한, 억울한 부분이 컸습니까? 죄송한 가-, 감정이 컸습니까?
제가 저 아까 모두 발언에서 겸손한 청문을 말했습니다. 우리 존경하는 장제원 의원님, 질문해 주시면 답변을 하겠습니다.
그, 저도 박 후보자, 박 후보자와 함께 같은 시기에 당의 양당의 수석 대변인도 했고, 사법개혁특별위원회 간사도 했고, 대법관 인사청문회 간사도 같이 했고, 또 국정농단 국정조사위원으로 같이 일했고, 또 수많은 방송에서 국정 현안을 놓고 토론하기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박범계 후보자에 대해서 판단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측면에서 나오는 의혹들에 대해서 지켜봤습니다. 이해하는 측면, 좀 더 온정적인 측면에서 지켜봤고, 또 한편으로는 청문위원으로서 아주 아주 엄격하게 지켜보기도 했는데요. 그 어떤 측면에서 보더라도 제가 가장 큰 문제점으로 발견한 게 박범계 후보자가 지금까지 해왔던 말과 이런 의혹들에서 드러난 행동이 달랐던 것. 이것이 저는 핵심적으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박범계 후보자께서 주창하시고 역설했던 공정, 정의, 책임, 또 정공법이라는 저서에서 말했던 공평, 정의, 법치, 이것을 구현하고자 하고 부합하는 삶을 산 것인가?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삶인가? 저는 거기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 의혹들, 여기에 대해서 야당이 흠집내고 끌어내리기 위한 그러한 의혹이 아니라 박범계 후보자에 대해서 정말 검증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라고 생각하시고 국민 앞에 진솔하게 해명할 건 해명하시고 또 사과할 건 사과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로 제가 가장 주목했던 의혹은 힘없는 고시생들을 폭행하고 폭언하고 협박했다는 의혹입니다. 이것을 내가 제가 왜 주목했냐면 박범계 후보자가 가지고 있는 약자에 대한 인식을 드러내는 일이기 때문이었습니다. 저는 모든 정황을 보고 또 그들과 만남을 통해서 고시생들의 말이 더 신뢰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.
답답하고 절박해서 힘 있는 국회의원을 찾아와서 일 년만 사실을 더 존치해달라고 읍소하는 그 힘없는 고시생들에게 개인정보법 운운하고 자신이 맞을 뻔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냉혈함, 그것이 과연 박범계 후보자가 약자 편에 서 있던 정치인이었느냐? 넘겨보세요. 본인이 정치 입문의 당시에 따뜻한 가슴과 열린 자세로 약자와 소외된 이웃의 편에서 노력해왔다. 정의감과 사회적 약자를 위해 정치를 하기로 결심했다. 이런 초심에 맞는 일이었는가? 자, 묻습니다. 이 사건이 벌어진 날 갑자기 여러 명이 둘러싸서 위협했다라고 입장이 나왔습니다. 맞습니까? 설명해 보시죠.
마저 다, 마저 다 질문을 해 주시죠.
아니요, 설명해 주시죠. 본인이 폭행당할 뻔했다. 여러 명이 저를 나를 둘러쌌기 때문에
이 사건은 유감스럽게도 어, 대표자라는 분이 저를 이 청문 기간 중에 명예훼손 등으로 고발을 해서 말 그대로 사건이 계류 중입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, 사, 이 자리에서 이 사건의 전모를 밝히실 용의가 없습니까?
여기, 여기에 대해서 장제원 의원님, 아까 우리 여당 측 의원님 어떤 분이 말씀을 하셨는데요. 이분들이 그날 그 순간에만 찾아온 게 아닙니다. 저는 이분들이 누군지를 모릅니다. 대표,
갑자기 와서 둘러싸서 맞을 뻔했습니까?
대표자, 대, 대표자라는 분도 본인이 이름을 밝히고 고발장에 이름을 남기니 이제서 아는 거지, 사실 존치를 원하는 분들이 여러분이 계셨습니다.
그 질문만 대답을, 대답을 해보세요. 그렇습니까? 그렇습니까? 자, 넘겨보세요. 이분들이 박범계 후보자가 갑자기 처음 본 분이 아니에요. 이 사건이 있어, 있기 육 일 전에 십일월 십팔 일 날 아주 예의 바르게 박범계 후보자에게 손편지를 전달하고 싶은데 정확한 주소를 몰라 어제 오피스텔의 관리사무소에 편지를 약속하지만 음료수와 편지를 놔뒀습니다. 불쑥 연락드린 결례 용서하시고 본회의에서 가부가 결정될 수 있도록 음료 도와주십시오. 이 문자를 봐도 이분들은 박범계 후보자를 겁박하러 한 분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. 당일입니다. 박범계 후보자의 자택에 방문했던 당일날 박범계 후보자에게 누구누구라고 명기를 하고 있습니다. 손편지의 주인공인 사법수험 한 명이 오늘 꼭 의원님께 말씀드리고 싶다는 게 있어서 저녁부터 의원님 당산 자택 앞에서 무작정 기다리는 거 하길래 의원님께 미리 알려드리는 게 예의 같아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. 박범계 후보자에게 직접 이렇게 예의 바르게 방문해서 자신의 얘기를 들어달라라는 간절한 문자를 보냈습니다. 그 다음에 당일 이십삼 일 날 오후 열두 시 오십사 분에 육 분 사십팔 초 동안 의원실의 남성 보좌진과 자신의 이름을 밝히고 통화를 해서 집에 가서 기다리겠습니다라고 얘기했고, 그 다음에 한 시 십이 분에 삼 분 이십 초 동안 신원 확인을 요구하는 여성 보좌진에게 이름을 얘기하면서 자신이 가서 기다리고 박범계 후보자를 만나고 싶습니다. 이렇게 간절하게 박범계 후보자를 만나기 위해서 문자도 하고 전화도 했습니다. 저녁에 박범계 후보자 그 자리에 나타났습니다. 그들에게 폭언하고 폭행하고 겁박하는 것이, 개인정보법 운운하는 것이 박범계 후보자가 살아온 약자를 위한 정치인입니까? 박범계 후보자가 생각하는 약자는 선택적 약자입니까?